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네, 잭스네요. 와! 자, 초반에 저거 돌리는 거 배운 사람은 좀 덜 무섭습니다. 예, 저거는 이제 거리 유지만 하면 되거든요.
가혹한 영혼.
이제 저는 이제 초반에 점프 배운 사람이 세상에서 제일 무섭습니다. 자, 일단은 거리 유지해주면서, 네, 일반 게임이고요. 랭게임에서는 절대 제가 있는 게임에는 잭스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저는 무조건 잭스를 밴하기 때문이죠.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아, 이제 경험치 작업하는데 진짜 한 세월 걸립니다. 한 일주일 정도 더 조져야 될 것 같습니다. 도저히 지겨워가지고 하루에 세 시간 이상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에이아이를 한 두 시간 정도 패고 일반 게임 찔끔찔끔하고 그러고 있네요.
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어.
자, 장톱 깔아서 미니언이랑 같이 때려주고요. 자, 라인을 최대한 밀지 맙시다. 와, 이제 시작됐네요. 점프질이.
암흑이 없이는 광명도 없.
자, 이제 점프하고 이제 헬리콥터하고 같이 배우면은 그때부터 진짜 너무 열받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조건 밴을 하는데, 그래도 뭐 일반이니까 해볼만 하겠죠.
난 시대를 초월한다.
와, 이게 안 먹어지네. 자, 라인 프리징 싹 해주면서 라인 살짝 조절해주면서,
네 영혼은 심판대에 오를 것이다.
자, 잭스 형님 그래도 피가 많이 빠졌네요. 이러면은 뭐 잭스도 막 다이브를 치거나 그러지는 못하겠죠. 자, 대충 먹어주고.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
자, 씨에스는 제가 훨씬 많이 먹었네요. 와! 아니 형님, mana가 없는데 라인전이 됩니까 이 자식아? 개같이 달려. 개같이 달려주면서, 자, 여기까지. 자, 저 더러운 챔프는 점멸이 빠져도, 예, 저짓거리 하면서 도망을 한번 더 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아주 더러운 챔프입니다, 저거는.
영생, 너 같은 미물을 위한 것이 아니다.
자, 저거를 이제 또 끝까지 따라가면은 적정글이 이제 싹 커버치로 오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거리가 벌어졌을 때는 그냥 포기를 하는 게 그게 신상에 이롭겠죠.
인간점, 내장을 통해 미래를 보는 점술이지.
자, 잭스가 집을 갔는지 안 갔는지 모르겠네요. 이러면은 라인이 좀 망했거든요. 이거를 어떻게든 밀어넣고 가야 되는데, 자, 거리를 안 주면 그만이야. 자, 장풍으로 깔짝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
딜교만 깔짝 해놓고 싹 빠지면 어쩔 건데. 자, 여기서 경험치만 먹고 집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
와, 이 아저씨 이거 한번 하려고 여태까지 숨어 있었네 이거. 와, 또라이네. 이거 한번 엉겨 붙으려고 이제 부시에서 얼마나 숨어 있었던 거야 이거. 자, 장풍 찌끄려 주면서. 자, 근데 같은 챔프인데 정말 랭겜에서 만난 잭스랑은 너무 다르네요.
내 심판을 받아 마땅한 영혼,
모든 잭스가 이렇게만 해주면은 사실 뭐야 이거. 자, 여기서 궁 켜고 난입으로 따라가면 어쩔 건데. 대가리를 때리면 어쩔 건데. 죽어야지. 바로 이런 식으로. 아니, 랭겜의 잭스들이 이렇게만 해줬으면은 제가 밴 안 하죠. 근데 이건 잭스가 아닙니다, 선생님들.
귀찮은 존재는 무덤으로 보내주게.
아, 자르반 또 올라오겠다 이거. 빨리 빨리 먹고 갑시다 빨리. 아! 와, 미니언 다 놓쳤네. 자, 이제부터는 잭스가 다가오면 예, 적극적으로 딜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알아서 이제 약간 쫄았죠?
안 될 것들이
예, 한번 이제 죽고 나면은 원래 사람들이 이렇게 얌전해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강한 무력이 있어야 이제 전쟁을 억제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요런 식으로 이제 내가 너를 언제든지 때려 죽일 수 있다는 사실을 딱 인지를 시켜 놓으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평화롭게 파밍을 할 수가 있다.
순환의 일부다. 네 순환은 여기가 끝이다.
대가리 한 대 때려주면서. 와, 이걸 또 앵겨 붙네요? 그렇지, 헬리콥터 돌려야지. 빠졌을 때, 와, 이속 말 안 되고.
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
자, 대가리 한 대를 탁 때렸으면은 딜교환이 너무 쌉 이득인데 상당히 아쉽네요. 자, 와드 한번 싹 박아주면서, 자, 견제 안 하면은 완기하면 그만이야.
자, 견제 안 하고 완기하면 그만이야. 살짝 빠졌다가,
그된 약속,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자, 프리 파밍하면 완기하면 그만이야. 슬로우 걸어놓고 장풍 찍 던져주고 대가리 한 대만 더. 그렇지, 헬리콥터 돌렸고. 일단 헬리콥터가 빠지면은 상당히 마음이 편하죠. 저거를 이제 아무렇지 않게 빼는 게, 그것이 이제 잭스와의 라인전에서 가장 중요한 점이 아닐까,
당신은 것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들. 자, 집 한번 싹 끊어주면서 쳐돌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가리로 싹 빠져줍니다. 요런 식으로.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결국
이 형님은 전투력 측정 결과 한 실버에서 골드 한 삼, 사, 높이 봐주면 한 골드 삼, 사, 낮게 보면은 이제 실버에서 브론즈 요 정도로 볼 수 있는데, 자, 바로 항복 눌러주면서, 자, 왜 항복을 누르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어차피 경험치만 먹을 거기 때문에 빨리 서렌 치도록 하겠습니다.
코 끝나지 않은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가웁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자, 요번에는 탐켄치 형님 나오셨고요. 자, 탐켄치도 난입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차피 이제 뭐 에메랄드에서 다이아이신 형님들은 다 게임 많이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상대법을 대충 다 아시기 때문에,
먼지로 되돌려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실 이 저의 영상, 이 부실골 탈출하는데 이제 특화된 그런 영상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일반 게임의 탐켄치 어떻게 잡는지 한번 딱 보시는 게 요게 이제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슈리마는 과거
자, 일단 처음에는 낮은 티어에서는 일단 무조건 라인을 밀어줍니다. 가급적이면. 예, 이렇게 미니언이랑 같이 싸우면은 어찌할 줄을 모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골드까지는 그냥 무조건 라인을 미십시오. 갱이 오든지 말든지 라인을 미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원래 탐켄치도 와, 잠수를 아주 그냥 야무지게 쓰네요. 탐켄치도 원래는 라인을 밀면은 힘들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본인이 티어가 골드보다 낫다. 어, 골드까지는 그냥 무조건 라인 미십시오.
암흑이 없이는 광명도 없다.
오, 샤코 형님 상당히 공격적인데 가줄 수가 없다. 근데 알아서 살아남아야 된다, 샤코 형님. 그렇지. 자, 그리고 초반에 이런 싸움 나면은 어지간하면 가주지 마십시오. 자, 장풍 찍 던져준 다음에 난입 터뜨리고 싹 빠지면 어쩔 건데 피해주면서 바로 이런 식으로.
실험하려
자, 티모 점화 걸어주면서 대가리로 마무리. 킬딸 쳐주면서.
자, 원래는 정글을 킬을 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데서는 무조건 킬 다 드셔야 됩니다.
영생, 너 같은 이들을 위한 것이 아니다.
나 혼자서 일 대 구를 하겠다는 마인드로 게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골드 형님들까지는 무조건 킬을 그냥 드십시오. 예, 정글러 준다고 해서 정글이 뭘 해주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킬딸 야무지게 쳐주시고요. 자, 어지간하면은 그냥 파밍 마십시오. 네, 탐켄치 저런 네, 돼지들을 이제 잡으려고 하면 스트레스만 받거든요. 요렇게 이제 지가 먼저 들어올 때 이제 깔짝 깔짝 저항만 하시고 저거 잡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네, 미니언만 먹다 보면은 지그들이 알아서 들어옵니다. 안 들어오면 완기하거든요. 그래서 나서스는 제가 봤을 때 먼저 들어가면은 호구됩니다.
인간의 정은 내전을 통해 미래를 도모할 수 있다.
하지만 이제 받아칠 때 굉장히 강력한 챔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농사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탐켄치랑 할 때는 요런 데서 이제 좀 조심해야 되거든요. 이 자식이 이제 잡아먹으면은 갑자기 이게 낭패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살짝 빠져주는 게 포인트다. 살짝 빠져주면서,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잡아먹히면 잣된 거거든요. 자, 궁 켜고, 자, 타워 바깥이면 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싸워. 대가리. 자, 지가 먼저 쫄아서 뒤로 빼죠. 자, 요렇게 되면 이제 성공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예, 서로 죽지만 않으면은 나서스가 개이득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런 식으로 해주면서, 아, 저거 대가리 한 대만 때리면 잡을 것 같은데.
네 영혼을 심판대에 올릴 것이다.
아, 체력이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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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차네요, 저거. 체력이 왜 이렇게 많아졌냐? 자, 요거 장판 대가리 한 번만 해봅시다. 장판 대가리. 아, 까비.
야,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와! 와, 이 자식 두꺼운 피부까지. 아, 잠시만, 잠시만요. 아, 이거, 아, 열매 먹고 있는데 옆에서. 아니, 밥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린다는데 개를 그냥 개 잡듯이 잡네. 와, 말 안 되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탐켄치 형님 십 분 동안 씨에스 서른 개도 못 먹더니 탈주했는데요. 야, 진짜 일반 게임은 진짜 어쩌다가 이렇게 됐냐, 이거.
거울이다.